풍화가인괘 주역에서 삼십칠 과죠. 풍화가인괘. 우리가 가인괘 이러면 음, 집을 다스리는 사람이라니까 에, 부부를 의미하지요. 부모를 의미하지요. 근데 특히 가인괘는 부인의 도를 얘기합니다. 예, 주부의 도, 아내의 도를 얘기를 하는데, 뭐 새삼스럽게 왜 이래 하느냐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뭐 정초가 하니까 어, 집안이 잘 다스려져야, 그죠? 어, 주부들이 또는 아내들이, 엄마들이, 예, 부인들이 잘 해야 어, 우리나라 살림도 잘 되지 않겠어요? 음, 옛날부터 이 육아에서는 어, 나라가 잘 다스려져야 되는데, 나라가 잘 다스려지는 어, 원인자는 어, 집안을 잘 다스리는 데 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수신제각 하는 말 있죠. 수신제가 치국평천학 하는 말이 가인괘거든요. 이 가인괘에서 공자님이 대학에다가 그 얘기를 해놨거든요. 어, 그 있는 얘기를 오늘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음, 이 가인괘를 보면 풍화라고 돼 있죠. 풍화. 가정에서 따뜻한 바람, 에, 가정에서 온화한 덕성을 기르는 교육이 안 되면 바깥에 일어나는 바람, 바깥에서 일어나는 바람, 다시 말하면 바깥에서 일어나는 에, 소위 법들이, 법들이 어, 나쁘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번 바꿔 얘기하면, 안에서 냉한 바람이, 냉풍이 분다 이러면 냉풍을 맞은 사람이 바깥에 나가면 냉풍을 일으키겠죠. 음. 에, 안에서 따스한 부모의 교육을 받지 못하면 바깥에 나가서 뭡니까? 어, 나쁜 행동을 하겠죠. 그래서 에, 안에서 따뜻한 소위 교육, 그죠? 온화한 교육, 엄마의 따뜻한 품, 에, 남편을 안아주는 부인의 따뜻한 품, 그죠? 이런 것이 있어야 바깥에 가서 바람, 좋은 어, 소위 교화를 한다. 소위 이 어떤 변화를 준다. 이런 얘기가 아, 이 가인의 얘기입니다. 음, 가인의 얘기인데, 이 주역을 만든 사람이 이 가인괘를 만들어 놓고는, 아니 주역을 만든 사람이 하나님이라 합시다.
하나님도 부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음. 부처님도 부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이 부인에게 집을 맡기고 자기는 일터에 가서 일을 하고 나라를 지키고 전장을 지키고 하잖아요. 그 부인에게 하는 얘기가 지금 이 가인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가인은 이 여정이라 이롭다. 뭐 하는 게 이롭다? 여자가 바르게 해야 이롭다. 이 바르다는 얘기는 뭐 우리가 아, 여기에 지금 정의를 내리지 않겠습니다. 음, 어, 여자가 살림을 바르게 살아야, 그죠? 어, 그 가정에, 가정에 이익이 돌아온다. 여러분, 뭐, 혹 그렇지 않는 사람은 이 얘기를 들으면서 또 고개를 갸우뚱할 수가 있는데, 부인이 그렇게 철저하게 잘 어, 하는데도 가정이 좀 더 잘 안 일어나는 집이 있죠. 우리 특별한 예외의 경우는 빼놓고 일반적으로 어, 주부가, 그죠? 주부가 잘하면, 잘하면, 이렇게 세입시다. 얘기는 잘하면, 주부가 잘하면, 그죠? 어, 아내가 잘하면, 부인이 잘하면, 그죠? 엄마가 잘하면 그 집은 뭡니까? 어, 이로움이 많이 생긴다. 이렇게 쉽게 얘기하도록 합시다. 음, 옛말에 어, 금수들도, 그죠? 어, 산짐승 또는 날짐승들도, 짐승들도 뭡니까? 상처가 나면 자기가 태어난 산천으로 돌아와서 소위 치유를 한답니다. 약을 구하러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 우리 가족들이, 아들과 딸들이, 그죠? 바깥에 가서 어, 어떤 뭐 어, 취업을 하든 공부를 하든, 그죠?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되든 어, 일을 하다가도 에, 상처가 나고 어, 이러면 가정에 와서 엄마의, 그죠? 따뜻한 품에 안겨야, 그 엄마의 밥을 먹어야, 엄마의 사랑을 받아야 그 병이 낫는다고 하지요. 음, 그래서 그 정리를 공자님이 이렇게 했습니다. 단아래다가 가인은 여자가 안에서 반듯해야 된다는 소리고, 남자가 정위에 있게 된다. 다시 말하면 여자가 안에서 반듯하면 남자가 뭡니까? 바른 자리에 앉게 되고, 그러니까 부인이 반듯하면 남편이 반듯하다 이 말입니다. 음. 여러분 그 아들을 장가 보낼 때 아버지가 그런 소리 하지 않겠어요? 며느리한테. 며느라, 며느리 네가 잘해야 어? 네 남편이 잘 된대. 예. 네가 남편을 바로 못 잡으면 어? 네, 너 집안이 잘 안 된대. 네 집안이 잘 되고 못 되고는 니한테 달렸대, 며느리한테 달렸대. 아주 이 중요한 얘기를 이미 주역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이치니까. 세상의 이치. 네 집, 내 집에만 맞는 게 아니고 세상 모두에게 맞는 이치니까요. 음. 가인이란 말은 여자가 안에서 반듯해야 되고, 그러면 남자가 어디에 있더라도 반듯하고, 그죠? 음. 그 다음에 남녀가 아, 반듯하면, 남녀가 반듯하면, 그죠? 천지, 하늘과 땅이 뭡니까? 크게 반듯해지는 이치가 거기에 있는 것이다. 의리가 거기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늘과, 여러분, 하늘과 땅이 왜 반듯할까요? 예, 집안에 있는 뭡니까? 남편과 부인이, 그죠? 남편과 부인이 반듯하니까 하늘과 땅도 반듯합니다. 뭐 예측 없습니다. 어, 뭐, 어, 옛날 성인이란 분들이 길게 얘기 안 했거든요. 왜 하늘이 반듯한가? 왜 하늘이 의리를 지키는가? 어, 요 대얘기를 했습니다. 크게 이치를 지키는가? 집에서 여자가 반듯하니까 그렇고, 바깥에 나간 남자가 반듯하니 그렇다. 남자가 반듯하니 그렇다. 그러니까 남녀가 공이 반듯하면 뭡니까? 천지가 크게 반듯한 의리를, 의리를 지키는 것과 같아. 음. 예, 좀 길었어요. 어, 가인은 집안에는 소위 무서운 임금 같은 사람이 있다. 무서운 임금, 임금 같은 사람이 있다. 그걸 누구라 하느냐? 부모라고 이런다. 음, 그죠? 우리 흔히 지금 뭐 저도 자식들 기르고 손자들 기르고 있지만은 부모가 엄해야 될 때는 엄해야 되죠. 자비로워야 될 때는 자비로워야 되죠. 그죠? 음. 그래서 에, 자녀들이, 자녀들이 에, 우리 엄마 아버지를 엄한 군주로, 엄한 음, 군왕으로 에, 여겨주는 어, 부모로 어, 받들어 모신다고 그러면 그 집은 분명히 뭡니까? 복이 늘 있게 된다. 아, 이런 얘기죠. 음, 뭐 길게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따뜻한 불이 있어야, 그죠? 우리 가족을 건강하게 지키는 밥도 하고, 따뜻한 불이 있어야 뭡니까? 우리 방을 데피는 따뜻한 잠자리를 만들고, 그죠? 또 부모가 따뜻한 뭡니까? 가슴이 있어야 자녀들을 온화하게 보듬어 주지요. 그랬을 때 그 밖으로 나가서 일하는, 밖에 나가서 공부하는, 또 밖에 나가서 나라를 지키는 자식들이 뭡니까? 그러한 어, 본보기로 남에게 보여진다, 이런 얘기죠.